꿈을 위한 발걸음, 오늘도 내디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언젠가 도착할 걸 내가 그리던 마을. 네, 안녕하세요. Dtrain 채널 홍덕입니다. 올해 들어 저희 Dtrain 구독자분들 중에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취업 성공 확률을 2배 이상 올릴 수 있는 심리학적 원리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저로 말하자면 벌써 재작년에 취뽀를 쏘아 올린 취업을 위해 우리가 보통 준비해야 하는 게 뭐죠? 자기소개서와 경우에 따라서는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면접도 준비해야 합니다. 우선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기 전에 해야 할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어이가 없나요? 네, 영상이 끝날 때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행동을 취하시게 될 겁니다. 행동과학자 애덤 갈린스키와 그의 동료들은 구인구직과 관련된 하나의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랜덤으로 구인자와 구직자로 분류되었습니다. 구직자, 즉 취준생 그룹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자기 자신에 관한 글을 써보는 것이 취업을 함에 있어서 효과적일 것이라고 준비 시간을 가지게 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자신이 능력이 있다라고 느꼈던 순간을, 그리고 다른 그룹에게는 자신이 무기력하게 느꼈던 순간을 쓰도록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취준생들에게 그룹에게 특정 공고를 보여주면서 자신이 이 일에 관련된 경험과 교육을 받았다는 전제하에 입사 지원서를 쓰도록 했습니다. 두 그룹의 입사 지원서, 즉 자소서를 이제 봉투에 넣어서 구인자 그룹에게 무작위로 나눠주면서 세세하게 읽고 느낀 점과 그리고 이 사람을 입사시킬 건지 아닌지를 체크하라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감이 점화된 상태에서 자소서를 적었던 그룹이 훨씬 더 많이 입사에 성공했습니다. 갈린스키와 그의 동료들은 15분간의 대면 면접 상황으로도 관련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취준생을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자신감이 있던 순간을 쓰는 그룹, 그리고 자신감이 없었던 순간을 쓰는 그룹, 마지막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로 면접에 들어가는 대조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각각의 그룹들은 15분간 대면 면접을 진행했으며 구인자로부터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자신감 없던 순간을 쓰고 대면 면접을 본 그룹에서는 26%만이 합격했습니다. 반면에 자신감 있던 순간을 쓰고 대면 면접을 본 그룹에서는 70%가 합격했습니다. 이 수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대조군보다 81% 높은 합격률이었으며 자신감 없던 순간을 쓰고 면접을 본 그룹보다는 162% 높은 수치였습니다.
이 실험은 스스로 능력 있고 자신감 있다고 생각하는 사소한 심리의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다. 혹시 자신감 있던 순간이 잘 떠오르지 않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주는 심리학 실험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심리학자 다나카니와 그의 동료들은 사람들이 스스로 능력이 있다라고 느끼도록 하는 방법을 실험을 통해서 밝혀냈습니다. 실험에서는 참가자들의 몸 여기저기에 전극을 꽂았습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에게 특정 포즈를 취하도록 요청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책상에 이렇게 손을 대고 몸을 이렇게 기울이고 팔을 머리로 뒤로 하고 다리는 책상에 올린 채 의자에 이렇게 좀 앉으라고 했습니다. 즉 확장된 자세로 앉으라고 했죠. 그리고 그 다음 그룹에게는 팔과 다리를 꼬거나 몸을 이렇게 수축하는 자세를 취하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이렇게 확장적인 자세를 취한 참가자들은 이 수축적인 자세를 취한 참가자들보다 훨씬 더 자신이 유능하다고 느꼈으며, 실제로 확장적인 자세를 취한 참가자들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졌습니다. 자세의 변화만으로도 심리학적으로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으며 생리학적으로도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취준 기간에는 자존감이 상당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취업을 준비할 때 자존감이 상당히 좀 떨어졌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자소서를 쓰게 된다면 앞선 실험처럼 좋지 못한 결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소서를 쓰기 전에 자신이 유능하다고 생각했던 순간들을 먼저 글로 한번 적고 자소서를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면접 보기 전에는 그 회사 화장실에 들어가서 한껏 확장된 자세로 한번 끌어올린 다음에 면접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신감 있고 스스로 유능하다고 느끼는 심리는 취업이나 타인을 설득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행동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된 행동은 상대방에게도 전달될 것이며 좋은 결과물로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취준생이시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경하겠습니다. 그럼.